원래 내 이름은 테어도어인데 친구들이 도라라고 부르는 게 싫었어. 그래서 내가 로리라고 불러달라고 했지.
나도 내 이름이 너무 싫어. 너무 감상적이잖아. 다들 나를 조세핀이 아니라 조라고 부르면 좋겠어. 그런데 친구들이 도라라고 부르는 걸 어떻게 말렸어?
때렸어.
여자는 결혼만이 살 길이다. 어! 배우는 천박해 빠진 직업이야. 어! 네 아빠가 함부로 돈을 굴려서 니들이 가난한 거야. 난 절대 한 푼도 못 준다.
대고모님을 때릴 수는 없으니 난 참는 수밖에 없겠네.